미아의 뷰티 공방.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아입니다. 음, 오늘은 나름 나름 <laughs> 나름 야심차게 준비해본 미아의 뷰티 공방! 어, 첫 번째는 아니고 두 번째라기엔 첫 번째로 먼저 공개하게 된 나만의 팔레트 만들기 편입니다. <laughs> 원래 사실 이 주제는 브이앱으로 먼저 소개를 드렸는데요. 브이앱만 하기에는 좀 아쉬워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도 제가 편집된 영상으로 <laughs> 같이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가져오게 되었고요. 원래 첫 번째 주제는 여러분 제가 제일 많이 하고 다니는 거? 저 하면 생각나는 거? 뭔지 아시나요? <laughs> 바로 초커! 오늘은 안 했지만 음. 그래서 제가 초커를 직접 만드는 시간을 가졌었고, 두 번째는 나만의 팔레트 만들기였는데 어, 유튜브로는 팔레트를 먼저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예로롱! 후이! 휴! <laughs> 바로 이런 것들! 어, 저와 함께 만들러 가보실까요? 흉흉!
미아의 뷰티 공방 팔레트 만들기 편. 우선 준비물은 데코용 생크림과 깍지, 데코용 재료들이에요. 볼펜, 송곳, 강력 접착제, 데코용 시럽, 팔레트에 넣을 섀도우들이 필요합니다. 아참! 가장 중요한 공용기도요. 제일 먼저 데코용 생크림에 깍지를 껴서 공용기에 짜줍니다. 그리고 데코 재료들을 콕콕 박아주면 되는데 너무 정면으로 탁 올리는 것보다 약간 비스듬하게 빼곡히 채워주는 게 보기에는 더 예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시럽까지 슈르륵 뿌려주면 완성! 정말 간단하죠? 이제 공용기에 섀도우를 넣을 차례. 우선 뒷면 포장지를 벗겨내면 작은 구멍 하나가 보여요. 그 구멍을 통해 송곳으로 섀도우를 쑥 밀어주면 쉽게 분리된답니다. 그리고 접착제를 소량 짜서 분리한 섀도우를 고정시켜주면 참 쉽죠? <laughs> 아, 이렇게 차례차례 공용기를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미아표 딸기 팔레트 완성! 그리고 이렇게만 하면 섀도우 이름이 뭔지를 모르니까 뒷면에 name tag를 붙여주면 더 좋겠죠. 제가 아까 재료 소개 때 깜빡한 <laughs> 견출지인데요. 공용기에 넣은 순서대로 견출지를 붙여주면 정말로 완성입니다. 이번엔 초코 팔레트도 만들어 볼게요. 조금 더 커다란 공용기에 초코크림을 뿅뿅 짜줍니다. 역시나 여러분 취향껏 재료들을 마구 얹어주시고요. 가득 얹은 다음 이번 저의 팔레트 컨셉은 초코 바나나이므로 노란색 시럽을 잔뜩 뿌려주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싱글 섀도우를 분리해볼게요. 짜란! 휴!
역시 뒷면에 순서대로 보호 견출지도 붙여주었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미아표 달콤한 팔레트들. 어, 위에 두 개는 브이앱에서 완성했던 팔레트들이에요. 혹시 오늘 설명이 부족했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네이버 브이앱 다시 보기를 통해서 생방송으로 함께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약간 남은 짜투리로 만들어본 보봉 리락쿠마 거울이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예쁜가요? 누가 봐도 내꺼. <laughs> 정신없음의 끝! 어, 특히 요 생크림이랑 요 시럽 같은 경우에는 마르는데 시간이 조금 필요하기 때문에 어, 뭐 그냥 잠깐 놔두셨다고 해도 혹시나 꾹 누르면은 망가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충분한 시간을 건조시키는 게 중요하고요. 뿅! 딸기 팔레트 원, 투, 초코 시럽에 빠진 초코 팔레트, 바나나 시럽에 빠진 초코 팔레트, 이렇게 총 네 종! <laughs> 재미있게 보셨나요? 네, 이게 좀 무겁다는 단점이 있지만 <laughs> 그래도 예쁘지 않습니까? 예이! 어, 제가 오늘 만든 팔레트 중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었는지 음, 저에게 댓글로 꼭 알려주시고요. 다음 편은 저와 함께하는 초커 만들기로 돌아올게요. 그럼 미아의 뷰티공방 기대해 주십시오! <laughs> 어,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 고맙고요. 네, 저는 곧 돌아오겠습니다. Coming soon! <laughs> 안녕! 안녕!